안녕하세요. 삭스플리즈 림씨입니다. 오늘은 웨딩 토끼 인형을 데리고 왔어요. 흰색 토끼를 만들어줍니다. 신랑 자켓이 될 검정색 펠트를 준비해줍니다. 흰색 토끼에 검정색 펠트를 감싼 뒤 토끼 몸과 펠트를 홈질로 연결시켜 줄게요. 신부의 팔을 만들어줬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펠트와 몸을 꼬집듯이 잡고 홈질로 팔을 만들어줍니다. 금색 장식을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. 목 부분에 마찬가지로 글루건으로 리본을 붙여줍니다. 코와 입을 자수 바느질 내줄게요. 볼터치를 해주시고 왕관을 붙여주시면 신랑 토끼 완성! 그럼 또 재미있는 양말 인형으로 찾아올게요. 또 만나요. 안녕.